저의 포타르기니 승용차 이런 거 시골에는 아무 필요 없습니다. 포터가 최고입니다. 정신없죠, 차가. 우퍼도 있고, 제가 음악 듣는 걸 좋아해가지고 차 꾸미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달아놨네요. 자, 저희 집 전망입니다. 밖에서 봤을 때 처음에 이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게 증축도 하고 황토방도 짓고, 처음에 말라무도 키울 때 개집이었는데 다른 분 주시고 다른 분 주고 그냥 창고를 쓰고 있습니다. 집이고, 자, 저쪽이 증축, 이게 헬스장하고 다용도실. 헬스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게 황토방 증축한 거죠. 황토방 좋다. 이쪽에서 한 2년 정도 계속 먹고 자고 했습니다. 여기서 강지들 똥을 많이 싸놨네요. 지금은 황토방에서 안 자고 있습니다. 위에 방에서 자고 있고, 이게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TV하고 밖에 없었는데 이것도 황토방도 증축해서 지었고요. 저의 보물창고, 저의 보물창고입니다. 여기가 없는 거 없지요. 저도 공구 욕심도 많고 뭘 만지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해놨죠. 냉장고도 있고, 지금 겨울이라 안 씁니다 이제. 자, 헬스장. 어머니가 또 빨래를 걸어 놓으셨네요. 이거는 자, 얼마 전에 다른 곰국 끓일 때 쓰려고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드럼통 잘라 가지고. 자, 이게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이게 저 헬스장. 빨래를 많이 걸어 놓으셨네요, 어머니가. 예전에 운동에 헬스에 미쳐가지고 대회도 나가려고 이랬는데 아프고 난 뒤에 안 되더라고요. 이제 하려고 하니까. 저 안에 헬스장 막 거울도 전신 거울도 달아놓고 이랬는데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다음에 운동 영상 before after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머니 가는 텃밭이고요. 저 하우스도 있고 저쪽에 어머니 계시네. 아니네. 아, 저 계시네. 저기 관리기가 있고, 오늘 제 관리기 로타리 치러 가야 됩니다. 자, 하우스. 여문땡이 산딸기밭. 봄에 산딸기 많이 따먹습니다. 팔기도 하고. 자, 저기는 두릅밭도 있고 많죠. 집은 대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살려면은 본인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살려고 하는 의지, 공기도 뭐 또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자기 의지가 중요하겠죠. 황토방에서는 많이 좋아졌죠. 그래도 어머님 노력이 많이 크셨죠. 어머님이 저를 살리신 거죠. 이제 또 로타리를 한번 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 제피나무, 이거 위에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죠? 이 산초나무, 젠피나무라고도 하는데, 이게 저는 1년 동안 이게 저한테 돈을 벌어주는 나무들입니다. 여기서는 물론 돈이 안 되겠지만 산에 가야 됩니다. 깊은 산에 가야 딸 수 있습니다. 이게 올해 저도 처음으로 어머니랑 따는 산에 가봤는데 엄청 많이 땄어요. 한 200 몇십 킬로 땄을 겁니다. 아마 돈으로 치면 뭐 한 1,000만 원 가까이 되겠죠. 1,000만 원까지 안 되나? 한 딸기, 산딸기 파는까지 한 1,000만 원 되겠네요. 장미는 꿀도 있고 좀 정신없죠. 제가 의지를 놓고 어머님 치우고 승용차 아무 필요 없습니다. 촌에는 트럭이 최고입니다. 자, 밭에 장갑을 안 가져왔네. 장갑을 가지고 이제 로타리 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리 지금 쳐놔야 봄에 또 땅 작업하기가 더 수월하겠죠.
자, 이제 로타리 치고 다음 영상 궁금하신 점 혹시나 췌장암에 대해서 걸리신 분이시나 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뭐 식습관 등 이런 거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